뭐 아이디어 있으신 분들은 얘기해 주세요.
네. 받고
아
아래, 아래.
아래.
음 아래 확인.
아니, 음, 뭐지?
너무 짧다.
머리 조심, 머리 조심, 머리 조심.
머리 조심. 아, 이거 찍고 나서 바로 나오는 것 같아요. 저게.
유체를 삼킬 때마다 강력한 힘을 사용하고 있다. 어허, 이게 뭘까?
<laughs>
예.
위에 터지고.
아, 이렇게 되는 무조건 이렇게 되는구나.
오케이, 이 파티 준비.
예, 왼쪽 오른쪽 위에 펑.
이 파티는 안 먹을게요.
자이언트 스트로크의 사용을 우리가 하는 게 목적인 것 같아요. 그쵸?
저게 구속구인 것 같아요.
자, 먹는 거 먹는
자이언트
파티 다시
거.
스트로크.
준비하죠, 이 파티.
가시죠.
바로.
두 명 먹는 거 해봐.
자,
일 초 있다가. 됐나요?
네, 두 개 먹었어요.
아우, 깔끔합니다. 좋아요.
아, 전갈 때리지 마세요.
이게 딜로스가 없을 것 같긴 하다. 그치?
카운터 나오고 그 다음에.
네.
오케이.
카운터 치고 제가 암수파포 던질게요. 그럼.
네.
아, 많아.
카운터 준비.
피하고, 피하고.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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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아니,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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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오케이. <clears throat> 제가 이거는
나이스.
팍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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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폭.
암수파포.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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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폭.
아, 이러면 여기 날개, 날개, 날개.
나이스.
나이스.
딜, 딜, 극딜.
어, 좋아요. 역시. 그 다음에 이제 꼬리 쪽으로 갈게요.
이거
저희 가까운 게 나오면 꼬리. 약점 공격 나이스. 꼬리, 꼬리, 꼬리.
전갈이 숨은 꿀통이었네.
아이, 파괴
<laughs>
감전만 안 당하면 꼴통인가요?
안 파괴.
꼬리, 꼬리.
진짜 그냥 초반부터 꼬리 부시고 시작하니까 그냥 허수아비예요, 그냥 진짜로.
네. 컷. 바로 컷.
나이스.
고통받다가 해답을 찾으시는 혼란님.
<laughs>
<laughs>
오, 패턴 브리핑 좋습니다.
오, 조심.
이거 바닥 같은데? 아니구나.
머리
이거 바닥 나오는 거 바닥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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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들어가요. 머리 들어가요.
피해야 돼. 어, 바닥 피해. 아, 머리 들어간다고? 이건 타대밖에 안 되는데?
타대만, 타대만 찌면 되네. 타대.
어.
다섯 시.
아게오로스 다섯 시 나왔어요.
다섯 시.
네, 다섯 시, 다섯 시.
아게오로스.
<clears throat>
멀어 다들 어디 계셔?
자, 저희 고파 꼬리 할게요.
뭐야
박꼬리 하게.
뭐야 이거?
이거는.
뭐야 이거?
다시, 다시 꼬리까지 가야 돼. 오지 마.
처음 보는 패턴.
어, 이거 내 얼굴인데? 그냥 머리 유지해야 되겠다.
꼬리, 꼬리.
지금 들어가나 데미지?
꼬리.
안 들어가는데? 아, 된다, 된다. 아니, 뭐야 이게.
꼬리가 아, 앞,
그 뒤로 가. 랑카야.
와, 꼬리가 아니!
앞에 브레스, 브레스 쏘면서 뒤로 가는데 지금. <laughs> 딜러스 생겼어 오히려.
아이씨. 그러니까.
이런 꼬리 타기를
포커싱 하기가 어려운 것
자꾸
마지막으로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같아요.
움직여서 꼬리가.
네.
찍은데, 찍은데, 찍은데.
찍은데, 찍은데.
왼쪽 터져요.
네.
먹는
먹어주기.
먹어주기.
거.
네.
먹는 거.
몇 파티가 있는 거죠?
아 일 초 뒤에
네.
네.
하고 기다렸다가 또 먹고.
어어.
그렇지. 예.
찍은데 찍은데.
자 꼬리 찍은데, 찍은데.
찍은데 찍은데 찍은데.
찍은데, 찍은데.
찍은데, 찍은데. 이거 죽일 수 있겠다. 암수 하나 넣어줘요, 남는 사람.
저 넣을게요.
요호 요호 셋이.
네. 요호 가세요.
요호 요호 가세요.
요 셋이 다 파티 가요.
요호 요호.
먹었어.
야 깔끔하다 그냥. 그다음 어디야?
다음 날개 다음 날개 꼬리.
꼬리 꼬리 아직 돼요.
다음 위에 꼬리 꼬리.
꼬리, 꼬리, 꼬리 아직 꼬리.
꼬리, 꼬리.
그치.
아 꼬리 어렵다.
까비.
아 네, 네, 네. 가능 가능 가능.
절구 드릴게요, 절구.
꼬리 가능 꼬리 가능.
꼬리 가능 꼬리 가능 꼬리 가능.
꼬리, 꼬리, 꼬리.
이거 무력하고 한번 던질게요.
네.
한 번 더 떱니다. 한 번 더.
오른 꼬리 꼬리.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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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꼬리 한 번 더 꼬리 한 번 더. 아이 왜 이렇게 짧아.
까비. 부채가 점점 더 커지고 있대. 서두르래요 저희.
진행해요.
저희 회수. 됐어요.
풀어주세요. 나이스. 밑에, 밑에 도화가, 밑에 도화가.
파괴, 파괴. 어, 오케이, 오케이.
부채 조심하세요. 부채 앞에.
나이스.
그러게요. 그냥 저 그냥 컷신인 건가? 약간 컷신 같은 느낌인 건가?
무력하고 암수 던지면 되겠다.
나이스.
저희 잡았어요?
이거 아무것도 필요 없겠다.
나이스.
패션
나이스.
와, 역시.
와.
나이스.
야.
꼬리 돼요 꼬리 꼬리.
리퍼 여, 이, 이 군대 이상 문제가 아닌데요?
꼬리, 꼬리, 꼬리.
꼬리 끝 머리 마지막 머리.
이야.
그렇지. 이제 머리 남았습니다.
어 아니다 초기화 된 것 같아요. 꼬리 날개 된 것 같아요.
포기가 됐어요.
네.
양옆에 날개하고 머리.
날개 살았어요.
양념 날개.
아 날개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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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바닥 바닥 여러분 바닥. 바닥 가요.
이게 패턴 맞으면은 디버프도 감소 자기 버프도 감소해 가지고 딜 로스 생겨.
또 다른 녀석. 일곱 시.
자 제가, 제가
이 파티.
아, 아낄걸.
일곱 시.
벨가
갑시다.
오메.
괜찮아요.
저거 그
능지 능지 능지.
어, 시간 꽤 남아 있어요.
능지.
시간 남아 있어요.
사십오 분 되지.
어.
능지 능지.
능지 능지.
못 감음.
도함수 리퍼님 가능? 오케이. 저는 권능 먹고 아드 쓸게요. 아 카운터 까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찍기.
나이스.
어 잠깐만. 에?
찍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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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은데.
날개.
시계 방향.
근데 이거 수치가 계속 올라가는 것 같은데? 될 때마다. 아, 아.
아 아 아 아.
아야.
이거 뭐
얌전히 맞아줬으면 좋겠다.
아, 안 돼, 안 돼.
이거 다 잡고 파티 곱창 카운트 치면 될 거예요, 아마.
이거 먹는 거.
다음 대.
반대쪽 날개 반대쪽 날개.
끝났고 완전 날개.
일 층님.
들어가. 그렇지.
날개 날개.
첫성공이네 우리.
날개.
<laughs>
권능을 이렇게 먹을게요. 이거 오 스택 어차피 삼 스택 이상부터는 의미 없긴 없어 가지고 원래 알죠?
먹는 거 먹는 거.
먹어주기 먹어주기.
우리 컷. 이러면 다 컷이네요. 몇 분, 지금 몇 분인가요?
아, 맞다 맞다.
쟤 어? 어, 왜 죽어?
에?
멀리 있었는데?
이거 파티 번호 곱창 카운터.
베히모스 움직임 멈춰주래. 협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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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협카.
협카 생각.
협카 갔던 방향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출발.
오케이.
네, 위치 확인 가능해야 돼.
찍은데 찍은데 찍은데.
저희 지금 그 가디언 네 마리 다 죽인 건가요?
네.
네, 잡았어요.
카운터 준비. 이제 카운터예요.
간다 간다 간다.
여기 같은데? 셋이 같은데?
아니 아직 아직 안 나왔어요.
아직 안
날아가는 거 빨간색 나와. 일단 바닥 피하고
바람 같은 거.
지나간다.
셋이 맞아요.
여기 카운터, 여기 카운터.
셋이에요, 셋이.
확인 확인.
여기 카운터, 여기 카운터.
아홉 시 아홉 시. 나이스.
나이스.
한 번 더가?
한 번 더.
한 번 더 하나 보다.
한 번 더 인 것 같아.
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보겠습니다.
볼까요, 한번?
아, 이렇게 쏘는구나.
삼 인 카운터 같대요. 아까 보니까 삼 인 역학.
오.
그렇네요. 삼 인 협카네.
음. 약간 요런 느낌이구나. 그러니까 가디언을 잡으면은 저 작살을 쏠 수 있는 걸 그거 하는 건가 같아.
오, 작살 무력
무력, 무력, 무력.
무력, 무력, 무력.
무력 무력.
아까 회복 있으신 파티 있으신가?
던졌어요.
와, 감사합니다.
오케이, 나이스.
설계자, 설계자. 나이스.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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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확인 확인.
맹 돌아가야 돼.
어?
오.
안 돼.
풀어 풀어버렸네.
아, 못, 못했네. 저희 못해가지고 나- 날뛰는 거네.
폭발을 못해서?
그런
아닌데?
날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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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개.
아, 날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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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개.
그냥 컷신인 것 같은데.
그냥 컷신 같은데.
아, 그렇네요.
근데 나 왜 날개랑 몸이랑 데미지 두 배, 두 배로 들어가 이거?
좋은데요.
이거 그거라서 그래요. 그 위에 손상도
반대쪽 날개.
반대 날개.
백 퍼센트씩 그거.
오케이. 어이가 없네. 뭐임? 암수는 알잘딱 그냥 할게요.
네, 던져놨어요. 네.
정신 없으니까.
좋아.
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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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에도 빨간색이 있나요?
꼬리 마지막 꼬리.
꼬리.
있어요. 몸통.
몸통 몸통.
몸통.
몸통은 근데 어떻게 해야 되지?
몸통이라고? 몸통도 있어?
그러니까 남은 건 몸통이긴 한데.
네, 남은 게 없어요.
몸통 어떻게 하는데?
남는 게.
여러분 딜하면 깰 것 같아요.
죽여!
해야 돼요, 빡대.
죽여버려요 그냥.
날개 젠됐어요.
찍은데 찍은데 날개 찍은데 날개.
날개 확인.
밑에 날개.
위에 터져요.
아, 부위가 재생이 되네. 이렇게.
힘이 느려서 재생되는 건가?
아니에요. 그냥 재생되는 거예요. 아이고, 맞아.
가능 가능 쌉 가능 쌉 가능.
가능합니다. 다음 함수 제가 아 계속 이으시면
다들 물약 빠세요.
먹는 거 조심.
백 백.
음.
이 파티 추고 계속 들어갈게요.
바닥 바닥
일 번만 돌려요. 일-
얼굴 나왔어요.
구십 줄.
암수 리필.
모임 모임. 날개 날개.
양쪽 다 찍었어요. 양쪽 다 찍었어요.
때려 그냥.
아무데나 아무데나 아무데나.
뭐 쏜다 뭐 쏜다 바닥으로.
바닥 봐요 바닥.
방시 깔았어요?
맞대 맞대.
넘어오세요.
못 넘어가요. 너무 멀어요. 나이스.
꼬리?
암수 암수 비어요.
암수 암수.
머리
다 됐어.
끝 끝 끝 끝 끝. 그냥 딜.
어, 그냥 이거 다 깼는데요?
예.
네, 없어요, 없어요.
네, 끝났어요. 없어요.
어, 뭐야?
딜하면 끝.
사십 줄, 사십 줄.
일 밀리.
줄 죽여!
삼십 줄.
나이스. 야 이거 허수아비 타임이네.
되게 길다.
어.
제가 암수 이을게요. 어 뭐야, 이으셨네.
네, 아 그냥 죽여버립시다.
열여섯 줄.
자 이거
저거 끝까지 먹어요. 이거 끝까지.
네, 방심하지 말고.
일 분 남았어요. 일 분 천천히.
네, 방심하지 마세요.
나이스.
세 줄.
죽여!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날 수 있다.
아 좋아. 재밌네.
그냥 거의 뭐
이 관문이 진짜지 않을까요?
약간 그냥 조금 어려운 가디언 토벌 느낌인데요.
그렇죠.
살짝 보니까 이거 한번 피통 사천억이라던데요?
예?
천억이요?
사천억이요?
사천억.
잘못 들었네.
이천팔백억이요.
아 그래요?
그렇습니까?
지금 보니까 삼천구백오십억이네.
아 이거 딜 깎이면은 어차피 시간 많이 남아. 어차피 앞으로.
이 뭐야? <laughs> 와, 어?
이거 초월하고 올까요?
깬 거죠?
뭐야?
<laughs>
초월?
아니 그냥 바로 가죠.
아 이 관문에서 영주 리스크 있는 거 아니에요?
와.
나이스.
아.
네?
야 환류?
어, 환류가 나오죠.
어?
잠깐만.